할렐루야! 청소년을 사랑하는 박은성 전도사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큐티 톡톡을 통해서 오늘 하루를 살아낼 힘을 얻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우리가 함께 오늘 나눌 본문은요, 누가복음 칠 장 십팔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입니다. 제목은 내 생각을 뛰어넘으신 예수님이에요. 자, 전도사님이 이제 사역을 하다 보면은 진짜 많은 사람들을 제가 만나거든요. 그런데 그 가끔씩 되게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지금까지 어, 내가 파악한 바로는 저 사람이 저런 사람이 아닌데, 그러니까 성격이 되게 조용하고 내성적인 것 같은데 어떤 일을 하거나 뭐 운동을 하면 엄청 막 파이팅도 넘치고 막 엄청 열정적인 뭐 그런 모습을 막 외향적으로 변하는 모습을 볼 때가 있어요. 그때마다 놀랄 때가 있고, 또 막 되게 막 말도 못하고 막 수줍음이 되게 많은 줄 알았는데 와, 완전 무대 체질인 그런 사람들. 어, 그럴 때마다 제가 볼 때마다 어, 내가 생각하던 것과는 정말 다르구나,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자, 오늘 큐티 본문에 보게 되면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침례 요한이 등장을 하는데요. 어, 침례 요한도 어, 지금까지 내가 생각해왔던 어떤 메시아의 모습과 예수님이 지금 하고 계시는 사역을 보면서 이 뭔가 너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보내게 되고 그 질문에 대한 예수님이 무엇이, 예수님의 그 대답이 무엇인지를 기록하고 있는 것이 오늘 큐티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우리가 이 내용을 한번 기억하면서 하인날을 통해서 또 한번 좀 더 깊이 있게 큐티 묵상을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전도사님은 하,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힘이 없고 병이 들고 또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자, 이십이 절에 보게 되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자, 여기서부터 중요하죠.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침례 요한마저도 메시아는 분명히 강력한 어떤 권세를 가진 심판자로 오실 줄로 알고 있었던 거예요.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모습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모습, 전혀 다른 모습이에요. 너무 따뜻하신 거죠. 너무 사랑이 많으신 거예요. 맹인의 눈을 고치시고 못 걷는 사람들을 또 일으키시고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시고 소경의 귀를 듣게 하시고 심지어 죽은 자도 살려주셨습니다. 심지어 삼십사 절에 보면 사람들의 비난과 질타의 대상이었던 세리와 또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주셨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인, 인간의 모습. 자신의 생각과 다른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질문하는 침례 요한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십구 절에 보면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 오니, 당신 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라 하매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우리는 그 내가 생각하던 것들과 예상이 빗나가거나 이렇게 다르다고 느낄 때 마음이 좀 불편해지고 또 꽁해질 때가 있어요. 막 말도 안 하고 혼자 꽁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요한은 이 궁금증을 혼자 가지고 의심하고 거기에 막 매이고 거기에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 직접 제자들을 보내서 질문하더라고요. 근데 그 모습을 보시면서 예수님이요, 침례 요한에게 아유 어떻게 너는 그냥 이런 것만 보고 갈대와 같이 네 마음이 흔들리냐, 아우 막 이렇게 얘기하지 않으시고 어떻게 하십니까? 이사야의 예언, 구약의 예언을 또 말씀하시면서 잘 알려주시고 그를 이해시켜 주셨어요. 자, 이 본문을 보면서 나의 모습은 어떠한가? 혼자 고민하지 말고 주님께 묻고 해답을 찾는 내가 되자. 전도사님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여전히 궁금하거나 이해되지 않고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럴 때 나는 이, 그럴 때마다 나는 이런 부분들을 어떤 어, 방법으로 해결을 해 나가고 있는가를 한번 좀 돌아봤거든요. 근데 신앙생활의 그 연수가 점점 길어질수록 점점 내가, 내가 가진 어떤 지식과 경험으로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면 하나님을 오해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한테 실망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오늘 말씀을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내가 주님께 또, 어, 또 묻는 기도를 통해서 어, 내가 생각하는 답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답을 깨닫고 발견하고 아, 그렇게 내가 신앙생활을 해 나가야겠구나, 이런 또 다짐을 해보게 됐습니다. 우리 오늘 큐티로 함께하는 우리 지구촌 청소년 여러분들도 매일 이 큐티, 이 큐티와 또 이 큐티 하면서 기도하는 그 시간을 통해서 아, 오늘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좀 발견하고 우리 인생의 어떤 그런 고민과 질문들에 대한 해답을 그 시간을 통해서 깨닫고 침례 요한과 같이 주님의 길을 계속해서 예비하고 또 준비하고 또 성취해 나가는 그런 복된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자꾸 생각나는 찬양이 있는데 위러브의 시간을 뚫고라는 찬양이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들으면서 이번 한 주 살아갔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큐티톡도 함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내 생각과 내 뜻이 앞서지 않고 작은 것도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며 또 주님이 하시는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지구촌교회 청소년지구 아이들 그리고 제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